근데 저게 왜 함수값이 없는 거예요?
이거?
네.
어, 정의역이 실수 전체이면 이놈에 대한 함수값이 없잖아.
네.
그래프가 있는데.
아, 아, 네.
무슨 말인지 가지?
네.
어. 자, 이 경우는 이제 요렇게 가볼게. 얘는 함수일까 함수가 아닐까? 이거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반비례 함수라고 배웠었지. 반비례 함수야, 그지? 어, 근데 함수가 아니야. 어? <laughs> 중학교 일 학년 때 반비례 함수라고 배웠는데?
반비례요?
어, 반비례 함수잖아, 이거.
정비례는 어떻게 생겼는데? 아이, 갑자기, 아.
직선. <laughs> 직선. <laughs> 함수가 아니야. 왜 함수가 아닐까, 얘들아? 영의 함수값이 없어. 영의 함수값이 없잖아. 에프영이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. 그래프를 찾으라고 했을 때는 정의역이 그냥 실수 전체인 거야. 그래서 이게 안 되는 거야, 함수가. 그러면 세 번째, 얘는 함수가 되는 거지. 왜? 영의 함수값을 제시해줬잖아. 그리고 얘는 또 함수가 되는 거야, 얘들아. 왜 함수가 되냐면 요 식을 적어줬잖아. 분모에 영이 들어가면 돼, 안 돼? 안 되잖아. 그럼 정의역에 이미 영이 빠지는 거야. 영이 될 수 없으니까 얘는 함수가 되는 거야. 이 세 개 차이를 잘 구분해야 돼. 이해되고 있어요, 여러분? 음. 얘는 함수가 돼, 안 돼? 선생님 뭘 그리라 그랬어? y축과 평행 직선을 그려. 교점이 항상 있어야 돼. 교점이 몇 개여야 된다고? 한 개여야 된다고. 만족하니? 어, y축과 평행한 직선을 그려. 교점이 한 개, 교점이 존재해야 된다. 그래서 함수가 돼. 원의 방정식이라고 하지 원의 함수라고 표현 안 하잖아. 맞아, 안 맞아? 얘는 어떻게 돼? 함수의 함수가 아니야. 함수 아니야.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 그래프를 찾는 방법, 그래프에 대한 판정법까지 다 정리 좀 해봐. 어렵지? 이게 함수 다루는 용어의 정의가 엄청 많아요.
다 적었어? 음. 그 다음에 함수의 상등으로 갑니다. 집합의 상등에서 상등이라는 표현을 써봐서 알지? 같다는 뜻인 거야. 같은 함수다라는 뜻인 거거든. F와 G가 같을 때 이렇게 표현을 해, 얘들아. F라는 함수와 G라는 함수가 같으면 그걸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할 거고, 예를 들어 볼게. 어, 일단 정의를 먼저 적어줄까? 첫 번째, 어, 두 함수의 정의역이 같아야 합니다.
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일이라는 원소가 F라는 함수의 정의역에 있는데 G라는 함수의 정의역이 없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F에는 에프 일이 정의가 될 거 아니야. 근데 지 일은 정의가 돼야 안 돼? 그럼 같은 함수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, 애초에. 무조건 정의역이 같아야 돼. 근데 공역은 달라도 돼. 얘들아, 공역은 같지 않아도 된다. 알겠지? 정역만 같으면 되는 거야. 그리고 두 번째는 정역에 속하는 정역에 속하는 임의의 A에 대하여 에프에이와 지에이가 같아요. 이게 핵심이에요. 그러니까 정역에 있는 놈들에 대해서는 함수값들이 무조건 다 같아야 된다. 에프 일이 일이다? 그럼 지 일도 일. 에프 이가 이다? 지 이도 이. 에프 삼이 제로야? 그럼 지 삼도 제로. 무조건 만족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. 무슨 말인지 가지? 그래서 상등에서의 핵심은 바로 요거다. 요, 요 표현. 에프에이와 지에이가 같아야 된다. 에프에이와 지에이가 같아야 된다. 이것만 잘 기억해도 돼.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볼게. 이걸 어떻게 이용해서 문제를 풀 것이냐. 정역 X가 A에서 B고 Y는 실수 전체야. F라는 함수도 X에서의 Y로의 함수고 G라는 함수도 X에서의 Y로의 함수인데 에프엑스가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되어 있고 지엑스는 X 플러스 이라고 제시되어 있다고 쳐볼게요. 이렇게. 그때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은 함수가 되기 위한 A 값을 찾아보세요. 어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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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문제 잘못했네요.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육, 삼, 이 이렇게 해보자. 에이비 값을 찾아보래. 그러면 뭘 만족해야 돼? A를 넣으면 에프에이와 지에이도 같아야 하고 에프비와 지비도 같아야 된다는 거 아닌가 지금 여기서는? 정역에 에이비가 있으니까. 맞아요? 오케이. 그러면 결국 에이비라는 건 에이비가 F가 이 차밖에 안 되는 거니까 에프엑스는 지엑스하고 갖다 놨을 때 이 두 놈의 두 실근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우리가. 맞잖아. A를 넣으면 같아져요. B를 넣으면 같아져요. 그러니까 결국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X 플러스 이와 같다를 풀면 넘어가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이 되고 X 플러스 삼과 X 마이너스 이의 곱이 돼서 어, 문제는 뭐 A 더하기 B를 구해보라.
라고 했다면 정의역 x는 마이너스 삼과 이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지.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? 이해가요? 진짜? 어. <laughs> 두 번째 예제. 에프엑스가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사고 지엑스가 x 더하기 이야. 똑같아. 근데 둘 다 f하고 g가 둘 다 x에서 y로의 함수래. y는 실수 전체로. 어, f와 g가 같다를 만족하는 x의 개수를 물었다고 쳐보자. 그럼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결과적으로는 에프엑스가 제시되고 지엑스가 제시되었을 때 이놈아의 실근의 개수가 케이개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정의역의 x의 개수는 이의 케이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요. 를 얘기하고 싶은 거야. 아, 참고로 그 얘기는 아니다. 정의역은 공집합이 되면 안 돼. 정의역이 아무것도 없으면 함수값이 정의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잖아. 그럼 함수로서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정의역은 공집합이 되지 못해. 그럼 F와 G를 같다라고 풀면 결국 이거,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 얘? 얘처럼? 맞아, 안 맞아? 그럼 X라는 건 어, 이만 가져도 되잖아, 얘들아. 얘는 원소가 두 개라고 되어 있었으니까 둘 다가 되는 거지. 그냥 이만 정의역이 원소를 가져도 얘와 얘는 같다를 만족하는 거 아닌가? 그치? 또 마이너스 삼만 가져도 상관이 없겠지. 마이너스 삼과 이를 다 가져도 상관이 없잖아. 이건 뭐예요, 그러면? 마이너스 삼과 이를 갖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들이 다 되는 거야. 근데 공집합은 안 되니까. 만약에 실근이 케이개가 나왔다면 그 케이개를 갖고 만들 수 있는 모든 부분집합들이 다 정의역이 될 수 있다. 단지 뭐 공집합 제외. 무슨 말인지 얘가 저 표현이? 어, 그래서 그래서 결국에는 x의 개수는 세 개가 된다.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실제로 정의역은 얘네들이 다 되는 거야. 이해가? 정리 좀 해봐. 이게 함수의 상등이다. 서로 같은 함수. 어, 졸려. 어, 열경이한테 하품이 절로 나와.
윤, 그럼 윤서랑 여경이는 반이 확정인 거야?
예.
응.
네.
변경 가능성 없는 거지? 응. 음.
나 엄마한테 전화 가요?
어, 다음 주 정도에 이제 반 확정 다 되고 나면 엄마들하고 상담 한번 하려고. 시간표 안내도 하고, 그 다음에 교재 회의를 다음 주 화요일에 할 거라서 확정된 학생들 상태를 보고 교재 결정하고. 진짜 넌 하품 많이 한다, 이거.
제가 잠이 많아요.
아. 어, 이거 많이 전염된 거라니까, 저거. 윤서는 왜 하품 안 해?
아무 문제 없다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제가 문제가 아니에요, 이거는.
<laughs> 아, 네가 문제가 아니다.
네.
아직 안 끝났어.
빨리 다 정리한 다음 확인 문제 빨리 풀어. 나머지 대표형부터 시작해서 싹 다 풀어. 이렇게 집에서. 풀만해. 어려운 게 아니라. 이미 선생님이 다 예제를 통해서 다 설명을 다 해줬기 때문에 충분히 풀 수 있어요. 칠십육 페이지까지 싹 다 풀어오면 됩니다. 여러 가지 함수는 다음 시간에. 확인 문제 빨리 풀어봐, 차근차근.
몇 번 풀어요? 다 풀어요, 확인?
어, 확인 다 풀어야지. 야, 이거 이게 줬었냐? 응. 풀어보다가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해봐.
치역?
치역.
아, 그 집합으로.
함수값들의 집합.
확인 삼 번 있잖아요.
응.
그거는 그냥 집합 x가 마이너스 일, 영, 일이니까 다 돼.
넣어봐서 같은지 안 같은지 다 확인해야 돼.
하나라도 틀리면 아닌 거죠?
그치. 무조건 다 같아야 돼.
살이 빠졌다. 나 아까 얼굴 안 봐가지고 몸만 빠졌어.
다 됐어요?
잘 할 수 있겠죠? 집에서 풀어갖고 와. 오늘 여기까지 할게. 자, 개념쌤하고 라이트쌤 오늘 과제가 별로 없네요. 그 실전 모의고사 삼 차 본 거 좀 고쳐봐봐.
근데 그것도 이거 그거 막 이거 있잖아요. 마무리 그 실전 명제 문제 그거 풀어.
아, 그거, 그거 숙제 안 나갔었나?
여기 해야
그 숙제 안 냈었을 텐데 이미. 왜 안 냈지?
너무 많아서.
너무 많아서. 아, 오늘 숙제 제법 되네? 오케이. 조심히 갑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어. <laughs>